금전에 관한 것도요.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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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지는 형국이에요.
네.
전에 좀 힘들었다고 한다라면 와, 저도 사실 닮고 싶습니다. 네, 저도 닮고 싶은 분이에요. 이런 성품에 대해서는.
네.
네, 저도 너무 닮고 싶은데 점사를 볼 적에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랑애기씨입니다. 안녕.
자, 선생님께서 이 길을 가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저는 2달 됐습니다. 네, 할아버지 할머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일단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은 오늘 또 2달 되셨으니까 또 가장 영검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쵸?
저 영검해요.
<laughs>
<laughs> 저 영검합니다.
그리고 워낙 솔직하게 점을 봐주시다 보니까 제가 오늘도 생년월일만 드릴 거고 이분에 대해서 그냥 솔직하게 나오는 대로 필터링 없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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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남자분이고요.
네. 근데 사람이 진짜 선해요.
네.
정말 선하다.
음,
남한테 아낌없이 이렇게 베푸는 거 좋아하고요. 배려하는 것도 장난 아니에요.
음,
근데 그게 꼭 자기한테 이득이 되기 위해서 돌아오기 위해서 그렇게 남한테 베풀어준다는 게 아니라 원래 성품이 그래요. 남한테 베풀어주는 걸 너무 좋아하고 그만큼 베풀어줬을 때 그 받은 사람이 뿌듯해하는 그 모습, 그걸 보기를 너무 좋아해요.
음, 음,
그것 때문에 더 이렇게 자기 사람들을 더 챙겨주고 위로해주고 아껴주는 그런 사람이에요.
음.
정말 성품이 따봉이에요.
오, 오, 좋습니다.
원래 이런 사람은 사실 드물거든요.
네,
보통 다 자기 이득을 챙기기 마련이고 그러신 분들이 많은데 이 사람은 이 얘기가 먼저 나와요.
네. 어,
할머니가 이렇게 쓰다듬어 주세요. 이 남자분을.
어, 오,
근데 이 사람도 나름 그래도 어렸을 때 고생을 좀 많이 했다라고는 나와요. 되게, 되게 외로워했어요.
아, 네, 네, 음,
이 사람이 되게 많이 외로워했대요. 자기가 그렇게 챙겨주고 하는 걸 좋아하는데 사실 그만큼 이 사람이 받은 거는 없어요.
음, 네.
받은 게 없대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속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자기가 남한테 베푸는 걸 워낙 좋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할머니가 그래서 안쓰럽다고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시는 게 아닐까 싶어요.
좋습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은 이분 신년운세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생년월일, 신년운세 좀 어떤가요?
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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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봉입니다.
네, 오, 네,
정말 따봉입니다. 왜냐? 사실 이 남자분은 외로움도 정말 많이 타는데 지금은 사실 조금 어느 정도 빛을 봤다라고 나와요.
네, 네,
네, 귀인도 있어요.
네,
이 사람을 도와준 귀인도 나타났어요.
네,
그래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씩 거쳐 올라가면서 자기가 조금 빛을 발하고 있다. 사람도 많이 만나고
음, 음,
금전에 관한 것도요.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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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지는 형국이에요.
네.
전에 좀 힘들었다고 한다라면 그래도 이 귀인의 덕도 있어서 정말 빛을 발하는 시기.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서 금전도 벌고요.
어, 네.
자기 사람도 생기고요.
음,
정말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네. 오, 엄청 좋은 운기네요.
정말. 정말 좋아요.
어, 그럼 2025년도 신년 운세를 봐준다고 하시면은 굉장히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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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건강.
네.
건강은 조금 이분이 빛을 발하는 시기 때문에 정말 정말 많이 바쁠 일이 많다고 해요.
네.
거기서 오는 피로감과 스트레스.
네.
그게 조금 약해요. 이 사람이 면역이 조금 약하다라고 하세요.
어, 네.
영양제 같은 거라거나 그런 걸 좀 챙겨 먹었으면 좋겠어요. 챙겨 먹지 않아요. 사실 이 사람이.
네.
자기 일이 먼저인 분이라서
네.
일을 하더라도 정말 거기에 딱 집중을 해서 하는 스타일이신 분이기 때문에 몸을 챙길 사실 시간도 없고 여유도 없다고 하세요.
음.
하지만 일이 바쁘라고 하시면 바쁘시지만 그래도 자기 건강을 챙기면서 하시는 게 금전도 챙기고 사람도 챙기고 그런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나이가 어리잖아요.
네. 네.
연애를 할 나이란 말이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결혼 준비할 나이이기도 하고 이분의 연애운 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사실 여자를 만날 시간도 없고요. 관심이 없어요, 사실.
아, 네.
자기 일이 정말 먼저고 자기가 빛을 발하는 게 더 먼저예요.
네.
아직 연애는 운기가 저는 사실 없어요.
음,
들어와 있어도요.
네.
설령 들어와 있다고 한다라도 이 분이 워낙 워커홀릭, 정말 자기 일이 먼저고 너무 자기 일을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좀 연애는 눈에 아직 들어오지 않는 시기라고 말씀을 하세요.
네. 음.
여자 아직 없어.
아, 연애하지 마라.
없어.
좋습니다.
자기 일이 먼저예요.
네. 어, 네.
자기 일하는 게 너무 좋아. 여자 없어요.
선생님, 그러면은요, 이 생년월일 가진 분이 선생님한테 직접 점을 보러 온다면 어떻게, 원래 선생님 점사 보는 스타일대로 어떻게 말씀해 주실 것 같은지.
네? 네? 네. 저 진짜 칭찬해주고 싶어요.
네.
정말. 왜냐면은 아까 처음에 이제 점사를 볼 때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남을 위해서 베푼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 요즘 시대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 사람은 그런 게 없어요.
네. 네. 네.
자기 이득이고 뭐고 그냥 남한테 베푸는 걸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만큼 내가 더 우리 할머니도 너무 성품이 완전 착하다라고 하시고 너무 칭찬을 막 해주시니까 와, 저도 사실 닮고 싶습니다.
음. 네. 음,
네, 저도 닮고 싶은 분이에요.
음,
이런 성품에 대해서는.
네.
네, 저도 너무 닮고 싶은데 점사를 볼 적에는 칭찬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사실. 정말.
음, 오, 그래요?
점사 볼 때부터 이런저런 얘기를 다 해주겠지만 앞으로 어떨지에 대해서 다 얘기를 해주겠지만 저는 좀 닮고 싶습니다.
네. 음,
칭찬도 막 해주고 싶어요. 정말.
약간 조상이 좀 돕는, 조상님이 도와주는 사주인가요?
네, 약간요. 네.
어, 사실 이분은 이찬원 씨입니다.
제가 아는 그 이찬원 씨인가요, 혹시? 그 트롯?
네, 맞아요. 이분도 그 트로트 가수 이찬원 씨인데 사실 이분이 트로트도 하면서 지금 새로운 뭔가를 또 도전을 하고 계세요.
아, 네.
이제 MC라든지 해설 쪽이라든지 이렇게 좀 도전하고 계시는데 그런 일들 좀 잘 풀릴까요?
아, 네.
아니면은 잘 안 될까요?
잘 돼요.
네,
되는데 문제는 건강을 안 챙겨요.
네,
건강을 좀 챙기면서 하세요, 찬원 씨. 제발.
음,
왜 자꾸 일 들어오는 건 다 좋고 금전도 벌고 다 좋은데 몸을 좀 신경을 써야 해요.
네, 네,
정말 좀 신경을 좀 썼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뭘 하더라도 되지 않겠어요?
어,
금전도 몸이 건강해야 일을 해서 금전을 버는데 몸을 안 챙기니 사실 좀 피로감도 많아 보여요.
네, 네,
차 타고 보통 연예인들은 봉고차인가?
음,
그거 타고 막 이동하잖아요.
네,
그럴 때도 쉬는 게 없어요.
음,
다음 일을 또 어떻게 자기가 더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고 하는지 그거밖에 신경을 안 쓰시는 분이에요.
일 욕심이 되게 많은가 보네요.
맞아요. 이 일에 대해서는 정말 워커홀릭이신 분.
어, 그래서 연애를 아예 상상도 못하는.
정말요. 네.
아,
여자가 들어와도 지금 여자가 눈에 안 보일 거예요. 자기 일이 먼저기 때문에.
아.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분의 이제 트로트 활동도 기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떻게 MC 활동도 하면서 트로트 활동도 열심히 할 수 있겠죠?
아, 그쵸. 유명하신. 하셔야죠. 빛을 더 지금 보시고 계시는 시기인데, 사실 멈추면, 이렇게 지금 잘 가다가 멈추면 고장이 나실 거예요, 사실.
네, 네, 아,
좀 고장이 나실 거예요.
네,
이도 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좀 보이는데, 다 좋은데, 다 좋아요.
음, 네,
정말 다 좋아요.
네.
운기도 좋고, 일하는 것도 좋고, 정말 다 좋지만, 자기가 일하는 거에 있어서, <clears throat> 제발 몸부터, 이 얘기가 제일 먼저 나와요.
그러니까 가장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이 얘기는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데에는 이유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몸부터 좀 챙기셔서 했으면 좋겠어요. 다 좋은데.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
네! 안녕!
영상 좋습니다.
안녕! 또 봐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또 봐! 안녕히 가세요.